네, 안녕하세요. 바로 이제 요가 두 번째 섹션이에요. 그럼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앞바다리하고 앉으신 다음에 제가 잘 보이라고 약간 옆으로 일단 운동기구는 옆으로 치우고요. 자, 앞바다리하고 앉으신 다음에 항상 척추를 곧게 펴주신 다음에 손 앞으로 내밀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보세요. 숨 들이마시고 팔 올리면서 가슴 앞으로 쭉 내쉬고, 자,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. 자, 이번에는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, 팔 내리시고 다리 앞으로 뻗어보세요. 자, 척추를 곧게 세우신 다음에 자, 발가락도 접었다 폈다, 주먹 쥐었다 폈다, 발가락 사이사이 또 꼼지락꼼지락 움직여 보시고요. 자, 이번에는 크게 원을 돌려서 발 돌려보세요. 반대로도 돌려보시고요. 자, 이번에는 발끝을 앞으로 쭉 당겨보세요. 그랬다가 쭉 앞으로 밀어보고요. 한 번 더 발끝 쭉 당겼다가 다시 밀고, 자, 양발 다다다다다다다다 털어주세요. 자, 두 다리 붙여주신 다음에 허리 세우시고, 자, 오른다리 무릎 접어주시고 왼손은 허리 뒤로 받치신 다음에 발날을 잡고 오른다리 쭉 들어주세요. 무릎 펴시고 정지, 숨 호흡 계속 유지하시면서 숨 계속 쉬어주시는 거예요.
발끝 계속 당겨주시고, 자, 그거 발을, 자, 한쪽 자기 허벅지 끝에 붙여주시고, 무릎 옆에 양팔 놓으시고, 척추 피시도록 노력하시고, 시선 앞에 보시고요. 자, 자세 유지. 자, 가능하신 분들은 한 팔 한 팔, 한 뼘 한 뼘 앞으로 좀 더 움직여 주시고, 자, 다시 돌아오시고요. 자, 오른발 제자리, 이번엔 왼발, 오른손 뒤로 잡고 발날을 잡고 앞으로 쭉 들어주세요. 발끝을 계속 당기시면서 호흡. 자, 계속 자세 유지하시고 호흡 계속 하시고요. 좀 더 당겨주시고, 자, 발바닥을 마찬가지 회음부 앞쪽에 붙여주시고, 양손은 무릎 옆에 척추 피시고 시선은 정면, 자세 유지. 호흡 계속 하시고 시선은 쭉 앞을 바라보세요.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계속 신경 써주시고요. 계속 유지하십니다. 호흡 계속 유지하시고요. 자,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 발바닥끼리 붙여보세요. 자, 붙여서 허리 쭉 펴시고 살짝 앞으로, 아, 이것도 옆으로 보여드리는 게 낫겠구나. 자, 허리 쭉 앞으로 그래서 달달달달 천천히 털어주세요. 배를 앞으로 내민다는 기분으로 천천히 앞으로. 자, 정지. 자, 가능하신 분은 좀 더 앞으로. 자, 가능하신 분은 팔꿈치 대보세요. 자, 안 되시는 분은 아까 그 상태에서 멈추셔도 되고, 가능하신 분은 좀 더 앞으로. 호흡 계속 유지하시면서 자세 유지.
자, 팔 펴시고 이번에는 배를 앞으로 살짝 밀어주시면서 자세 유지. 자, 한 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, 자, 이번에는 자, 다리 양옆으로 벌려주시고요. 자, 팔 옆으로 뻗으시고 한쪽 한쪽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 주십니다. 천천히 부드럽게 허리에 신호를 주시는 거예요. 척추에 나 지금 앞으로 다리 찢을 거야 라고 신호를 주는 거예요. 부드럽게 천천히 움직여 주시고, 자, 가운데 와서 멈추신 다음에 자, 오른 무릎 옆에 오른손 놔주시고, 자, 이번에는 다리, 왼다리는 접고 오른다리만 핀 상태에서 자, 오른손을 오른 무릎 옆에, 가능하신 분들은 천천히 자기가 가능한 만큼 가시는 거예요. 나 더 가도 되겠다 하면 더 가시고, 힘들다 그러면 아까 그 자리에서 멈춰주시고, 자, 왼손은 위로 쭉 숙여주세요. 자, 쭉 펴서 시선도 자기 발끝 바라보시는 거예요. 좀 더 내려가시고, 이번에는 천장 바라보시고 자세 유지. 왼쪽 옆구리가 시원해지실 거예요. 쭉 늘려주시고, 호흡 계속 유지하시고, 자, 고개 떨구고 제자리 돌아오시고, 자, 이번에는 반대, 오른다리 접고 왼다리 피시고, 마찬가지. 자, 이렇게 왼손 옆에 손 내려놓으시고요. 자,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.
시선은 천장 바라보시고 자세 유지. 자, 천천히 올라오시면서 제자리 돌아오시고, 자, 오늘 두 번째 수업의 요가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